시간에는 하나님 말씀 여러분 봉독할 텐데요. 누가복음 2장 10절로 11절을 우리 김성현 우리 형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올해 중동에서 선교하시는 오빌리 선교사님, 저희 교회 금요성령집회 때도 오셔서 이렇게 오시기도 했죠. 오빌리 선교사님이 저를 만나셔서 이렇게 주신 선물이 있었습니다. 그 선물은 뭐냐면 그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세 가지 예물을 드리거든요. 그 당시 보물로 여겨졌던 유향을 드리고 몰약을 드리고 황금을 드려요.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이 오빌리 선교사님이 저한테 이걸 주는 거예요. 목사님, 이게 바로 이 흰색 요거, 이게 유향입니다. 그리고 갈색 이게 몰약이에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걸 선물로 주면서, 목사님 제가 유향과 몰약은 선물로 드리는데 황금은 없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황금 기대하지도 않았다고 하면서 그래도 유향과 몰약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유향과 몰약, 이 당시에는 보물이, 옛날에는 이것이 보물이었는데 여러분들 혹시 그 유향과 몰약 갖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끝나고 저한테 오시면 제가 드리지는 못하고 만지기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 성탄절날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선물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주님으로부터 가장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탄 예배 드리면서 우리 어른 성도님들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정말 가장 귀한 선물 되시는 예수님을 받게 되기를, 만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그 주님의 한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모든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큰 기쁨의 소식 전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뭐냐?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어른 성도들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오늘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신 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했는데, 중요한 건 저 여러분들에게 그런 큰 기쁨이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성탄절을 가장 잘 지키는 건 뭐냐면 바로 내 안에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큰 기쁨이 있으면 성탄절을 잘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님이 오신 것도 알아요. 그런데도 내게 그렇게 큰 기쁨이 별로 없어요. 여전히 나는 내게는 어떤 문제 때문에 마음의 염려가 있고 슬프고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말입니다. 오늘 분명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큰 기쁨을 반드시 주실 수 있어요. 오늘 이 성탄절 정말 큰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을 꼭 만나게 되기를. 그래서 성탄절을 형식적으로 드리지 마시고 진짜 이 성탄절이 예수님으로 인한 큰 기쁨을 정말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의미는 우리를 어떤 악하고 나쁜 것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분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뭐로부터 구원해 주셨을까요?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네 가지로부터 저는 구원하셨다고 저는 성경에서 말씀한다고 믿어요. 여러분, 따라볼까요? 죄, 마귀, 고통, 죽음. 바로 이 네 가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마귀와 고통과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위에 오신 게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전해야 되다 보니까 설교를 여러분들 정말 최대한 쉽게 하려고도 하고, 여러분 다른 때보다 여러분 5분 일찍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애들 때문에. <laughs> 우리 애들 때문에. 예. 그런데 애들아 봐봐. 우리 애들아 봐봐. <laughs> 목사님을 불쌍히 여기고 봐봐. <laughs> 성경에 보면 사람들이 마귀가 시켜서 죄를 짓게 돼요. 결국에는 이 마귀가 시킨 죄 때문에 사람에게 뭐가 오냐면 고통과 죽음이 와요.
그래서 사람은 죄 때문에, 마귀 때문에, 그리고 고통 때문에, 죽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을 죄와 마귀와 고통과 죽음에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죄와 마귀와 고통과 죽음에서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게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먼저 좀 와닿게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예수님이 우리를 죄와 죽음과 지옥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죄에서 구원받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깨끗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심으로 구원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죄 사함 받고 결국에는 우리는 영생을 얻어서 천국을 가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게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저를 아껴주던 그 유미숙이라는 누나가 있었어요. 이 누나가 참 저를 많이 아껴주셨어요. 몇 가지 예를 들면 제가 그 신학교 들어갈 때까지 그 바다는 가보긴 했는데 동해바다는 못 가봤어요. 그러니까 이 누나가 제가 동해바다 못 가봤다고 동해바다가 얼마나 파란 줄 아니 하면서 저를 다른 친구들과 함께 동해바다를 데리고 갔어요. 저는 그때 알았어요. 바다는 저렇게 파랗구나. 얼마나 바다에서 즐겁게 놀았는지 몰라요. 그 누나 덕분에. 그리고 한 번은 누나가 춘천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거든요. 춘천을 오라는 거예요. 저랑 몇몇 친구들을 갔더니 춘천 닭갈비를 먹여준 거예요. 저는 그때 춘천 닭갈비를 먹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동안 내가 춘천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먹은 닭갈비는 가짜였구나. 춘천에서 만든 닭갈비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때 그 누나가 이렇게 여러분들 하나하나 저를 정말 챙겨주고 아껴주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소식이 들려옵니다. 정원아, 이 유미숙 누나한테 내가 암에 걸렸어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병원에서는 치료할 수 없을 만큼 암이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이 누나가 경인 여러분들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학교 동기들이 같이 그 장례식장을 갔는데 그때 제 동기들이 저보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정원아, 평상시에 유미숙 누나가 너를 많이 아껴줬으니까 너가 누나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제 마음에 누나를 사랑하는 누나를 이렇게 떠나보낸 이 아픔과 고통 때문에 너무 슬펐거든요. 근데 저보고 기도하라는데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기도 중에 주님이 제 마음에 분명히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유미숙 누나는 예수님을 믿었고 죄사함 받아서 유미숙 누나는 영생을 얻어서 지금 죽어서 지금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이제는 암의 고통이 없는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다. 이것이 마음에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때 장례식장에서 기도할 때 슬픔의 기도를 드린 게 아니라 주님께 우리 미숙이 누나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서 영생을 얻게 된 이 복으로 인해서 감사의 기도를 올렸던 것을 제가 기억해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오신 게 기쁜 소식이라고요? 저 여러분들요, 예수님 오시지 않았으면요, 죄로 말미암아 결국엔 다 죽어서 지옥 가게 됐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죄 해결받고 영생 얻어서 예수님과 함께 천국 가게 되었으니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여러분, 마귀가요, 이 세상에 온갖 나쁜 일들은 다 마귀가 하는 거예요. 마귀가 우리 마음에 염려를 넣어주고요, 불안을 넣어주고요, 우울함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예요? 그리고 특별히 이 마귀의 전공이 있어요. 분열시켜요. 사랑만 해야 될 가족을 분열시켜요. 혹시 여러분들 지금 가족들 중에 분열이 있어요? 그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여러분. 가족들이 나쁜 게 아니라 가족들 뒤에서 마귀가 분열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말입니다. 안타깝지만 여러분들 분열이 생길 때가 있어요. 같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른들 아들 예외 아닙니다. 그 마귀가 그놈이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쁜 소식 알려드릴게요. 이 분열케 하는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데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들 중에 지금 가족 중에 또 교회에서 또 사람 관계하면서 분열 있고 갈등 있고 다툼을 경험한 분들 계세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오셔서요, 그 우리에게 분열을 일으키는 마귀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요, 우리의 가정, 교회, 우리의 사랑과의 관계를 하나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저희 어머니가 생신이셔서 저희 부모님, 제가 이렇게 생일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부모님을 찾아뵀어요. 같이 식사를 하는데 제 앞에 저희 부모님이 앉아 계시는데 너무도 제가 감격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요, 제 앞에 두 분이 앉아 계신데 저희 아버지는 어머님을 위하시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남은 평생을 저희 어머님을 위해서 사시겠대요. 그래서 정말 어머니 먹을 거를 다 챙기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요즘에 좀 편찮으시거든요. 또 어머니는요, 옛날에는 우리 정원이가 최고였대. 할렐루야. 근데 지금은 아빠가 있어야 된대요. 사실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제 아버지 어머니 한때 관계가 심각했어요.
부부관계가 회복되는 건 불가능해 보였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 부모님의 깨어진 관계를 예수님은 분열케 하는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신다. 그 예수님을 붙잡고 포기만 하지 않고 기도했을 때 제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게 큰 기쁨이라고요? 마귀로부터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쁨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중에 지금 이 땅 사시면서 여러 문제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것이 질병의 문제든 물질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직장의 문제든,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떤 진로, 취업, 뭐 여러 문제, 고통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성경은 말해요. 이 고통이 죄 때문에 왔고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죄와 고통에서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의지해서 말씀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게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으로부터 주님이 반드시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를 반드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문제로부터 반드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영적으로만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모든 고통, 그것을 예수님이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여러분들 저희 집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꿈이든 에서 이렇게 매 주일마다 기도 제목을 적었나 보죠. 기도 제목을 적었던 우리 꿈이든 아이들의 그 기도 제목 노트를 제가 보게 됐어요. 제 어린아이들. 근데 제가 제 어린아이들 기도 제목을 제가 이렇게 보게 됐어요. 보게 됐는데 우리 어린아이들의 그 기도 제목들이 1년 동안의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거기 적혀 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제일 첫 번째 간절한 기도 제목은 뭐였냐? 하나님, 예수님, 우리 엄마 빨리 나아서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그 기도 제목이 매일매일 있는 거예요. 매주마다. 아, 우리 아이들이 그동안 엄마가 아파서 여러분 집을 상당하게 비웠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엄마가 빨리 낫기를 이렇게 기도해 왔구나. 그래서 주님이 우리 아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구나. 여러분, 예, 맞습니다. 여러분, 저희 가정도요, 제 아내가 아파서 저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여러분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저희 가정을 고통에서 구원하신다고 약속하셨고요. 저와 우리 아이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여러분들 구원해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를 죄와 마귀와 고통과 죽음에서 지옥에서 구원해 주시니 예수님이 오신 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여러분, 성경은 말해요. 왜 예수님이 오신 게 기쁨이냐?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세요. 여러분, 왕은요, 왕은 뭐 하는 역할이 뭐예요? 다스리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왜 제 성이 왕신 줄을 알게 됐어요. 예수님이 왕이신 예수님 전하라고. 할렐루야. 제가 왕이 아니고 예수님이 왕이세요. 왕이신 예수님은 다스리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그 예수님은 다스리셔야 돼요. 그 예수님이 다스리는 걸 뭐라 그래요? 하나님 나라라 그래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다스린 하나님 나라가 임하잖아요. 어떤 일이 생겨요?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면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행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경험하다가 우리는 하나님 나라 천국 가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왕이신 예수님이 오신 것이 기쁨이고 여러분들 큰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께서 그 영국의 자기 교회 성도들 중에 영국에 유학 가던 한 자매가 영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유학 가던 이 자매가 목사님에게 편지를 썼는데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 청년 자매가 영국으로 공부하러 유학을 갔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영국에 가니까 아는 사람도 없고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리고 한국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한국에 있는 엄마 아빠도 너무 보고 싶고 교회 친구들도 보고 싶고 그러면서 공부고 뭐고 다 그냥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외롭고 힘들어가지고 어느 날 집주인인 영국인이 집을 비운 사이에 미칠 것 같은 마음에 문을 닫아 걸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대요. 하나님, 나 집에 가고 싶어요. 엄마 아빠도 보고 싶고 교회도 가고 싶어요. 견딜 수가 없어요. 나 어떻게 해요? 나 유학이고 다 포기할 거예요. 나 한국으로 돌아갈 거야 하면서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이 아이가 기도 중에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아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조금 전까지는 너무도 외롭고 힘들어서 공부도 다 포기하고 집에 돌아가고 싶었는데 갑자기 입에서 이런 찬양이 흘러나오더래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영국이나 한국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조금 전까지는 그렇게 외롭고 고독하고 힘들고 그래서 죽을 것 같았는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니까 바로 이곳에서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예수와 동행하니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니까 행복해지더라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예수님 믿는 자에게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님 오신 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성탄절 설교를 이론적으로만 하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이 큰 기쁜 소식이래요. 여러분, 정말 이 기쁨이 있냐라는 거예요. 이 기쁨이 있어야 성탄절을 잘 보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문제들이 여전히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의 마귀, 고통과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포기만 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 마음 안에 계세요. 그 예수와 동행하면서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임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에 대해서 오늘 누가복음 2장에서는 예수님 앞에서 세 가지로 반응하네요. 하나, 우리 위에 오신 그 예수님을 마음을 다해 찬양하고 영광 돌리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전에 집에 올 때 저희 아이들, 여섯 아이들의 반응이 세 가지로 딱 나눕니다. 제가 누군지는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먼저 첫 번째 무관심형이 있어요. 제 아빠인 제가 집에 왔는데 저는 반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냥 방 안에 있어서 자기 일만 해요. 솔직히 말하면 섭섭했다. 예. 근데 둘째는 환영형이에요. 아빠 왔어요. 아빠 잘 왔어요. 이렇게 환영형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찬양형이 있어요. 우리 여섯 알 중에 제가 집에 오면요, 애가 와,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사랑해, 아빠 사랑해. 할렐루야. 예, 누굴까요? 예, 예, 중간에 하가 들어갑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예수님을 마음을 다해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걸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성탄절에 여러분 사람들에게 전도하도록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죠? 베들레헴. 그 당시에 가장 초라하고 가난한 마을에. 그리고 베들레헴에서도 어디서 태어났어요? 여러분들, 말구유에서 가장 낮은 곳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일 먼저 나타난 사람은 누굴까요? 왕궁에 있는 화려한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가장 가난하고 어려웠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이 성탄절에 우리 예수님은 가난하고 어렵고 소외된 이웃 사람들에게 거기 계세요. 그래서 성탄절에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 예수님의 마음으로 낮고 낮은 어려움 당한 이들을 돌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제 저희 교회에 좋은 일이 있었어요. 어제 여러분들 저희 교회 노숙자분들이 감사하게 많이들 오셔서 저희 교회에서 준비한, 저희가 성탄절날 예수님의 마음은 성경을 의지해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성탄절에 가난하고 어렵고 힘없는 자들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라 그랬어요. 그들에게 한 것이 곧 예수님께 한 거라 그랬어요. 그런 자에게는 반드시 주님이 상을 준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제 저희 교회는 노숙자분들에게 특별히 평상시에는 여러분들 밖에서 식사를 이렇게 섬겨드렸는데 성탄절만큼은 교회에서 초청하자. 근데 여러분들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이 교회 건물주가 여러분들 민원 때문에 이 건물주 되시는 이 사장님이 독실한 기독교 선자인데 이 건물 안에 있는 다른 분들의 민원 때문에 노숙자분들이 오는 거를 이렇게 못하게 됐어요. 그런데 제 마음에 추운 겨울날 밖에서 예배드리고도 좋지만 정말 이 교회 안으로 오게 할 수는 없을까? 그러면서 용기 내서 말씀을 드렸어요. 사장님께. 사장님, 최대한 불쌍한 모습으로는 아니고요. 사장님, 저희가 성탄절에 노숙자분들을 섬기고 싶은데 혹시 저도 거절할 건 압니다. 그런데 혹시 가능할까요? 물어보니까 갑자기 사장님이, 목사님, 성탄 전날인데 하셔야죠. 혹시 누가 민원 제기해도요, 걱정 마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어제 이 교회에서 식당에서 노숙자분들 같이, 특별히 여러분 이번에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교회 밖에서 노숙자들을 위해서 써달라고 귀하게 헌금을 보내신 분들이 상당히 있었어요. 그리고 어제요, 저랑 전 목사님은 섬길 분들이 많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제 우리 교회 성도들이요, 정말 많이 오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성탄절을 맞아서 우리 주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를 나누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함께 찬양 같이 하도록 할까요? 내 영혼이.